레드 코너 구평 팀혼의 최동건 선수 입장.
코너. 오케이. 오케이. Ready. Fight.
가드 가드 올리고. 그렇지.
라운드 원.
자, 재훈아 그대로 다시 다시 겨드랑이 팔 겨드랑이.
거기 거기서 눌러.
자, close 일단 묶어, 일단 묶어, 일단 상대 허리 묶어.
어, 중심부터 잡아.
Close 안 돼. Close 안 돼.
동건아, 중심부터 잡아. 그렇지.
그렇지. 아, 됐다. 팔 보내줘야지 재훈아.
팔꿈치 털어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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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어내야 돼.
묶어. 됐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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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털어내, 털어내, 털어내.
재훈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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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계속 좋아. 힘, 힘 풀지 마.
아,
계속 좋아. 힘 풀지 마. 힘 풀지 마.
털어내, 털어내.
계속 좋아. 힘 풀지 마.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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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오케이.
팀혼 아마추어 리그 제구 경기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라운드 삼십팔 초 트라이앵글 초크에 의해 티케이오로 블루 코너 오제훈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.
승자, 승자.